다낭성 낭종의 식이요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탄수화물을 줄이세요. 옥수수, 밀가루, 쌀 등이 탄수화물이잖아요. 과거 대량 생산이 안 될 때는 탄수화물을 많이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유럽에서도 고흐의 그림을 봐도 저녁 식탁의 요리가 식구들이 둘러앉아 있는데 감자 몇 개 정도였습니다. 그렇듯 탄수화물이 많지 않았었죠. 그런데 현재는 농업의 기계화로 대량 생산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탄수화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다낭성 낭종의 식이요법에서는 탄수화물을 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의 건강보조식품에서는 탄수화물 흡수 억제제가 있습니다. 습관을 바꾸는 것을 기다리다가는 탄수화물 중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부 탄수화물 흡수 억제제를 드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둘째, 당분을 줄이는 것입니다. 식사를 했을 때, 즉 무언가를 먹었을 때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혈당지수라고 정의합니다. 예를 들어 백설탕, 맥아당, 도너츠, 감자튀김, 핫케이크, 베이글, 도정된 백미 같은 것들은 대표적으로 우스갯소리로 복덕방이죠. 밥, 떡, 빵 이런 것들은 드시고 나면 우리 체내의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혈당이 급격히 상승되는 것들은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 난소의 기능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혈당이 낮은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살구, 딸기, 귤, 배, 김, 미역, 녹조류, 다시마, 땅콩, 아몬드, 캐슈넛, 양상추, 곤약, 오이, 숙주나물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숙주를 많이 드실 수 있는 대표적 음식으로 월남쌈이 있는데요. 다른 재료들보다 숙주를 더 많이 넣어서 드시면 혈당이 낮은 식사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셋째, 우리 몸의 장기들은 저녁이 되면 쉬어야 합니다. 뇌도 위도 방광도 쉬어야 합니다. 이런 자연 사이클을 유지하시는 것이 다낭성 낭종을 극복하시는 식이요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은 아침은 굶고 저녁에 많이 드시게 되는데요. 잠들기 3시간 전에는 no food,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 모든 장기들이 쉴 수가 있거든요. 위뿐 아니라 신경도 쉬어야 하는데 저녁에 많은 음식을 드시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 같은 것들이 우리 몸의 바이오리듬을 역행시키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낭성 낭종은 더 심해지게 되십니다. 넷째, 좋은 지방에 우리 몸을 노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지방을 생각하시면 연어, 참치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게 되는데 이런 것들에는 오메가3가 많이 있기는 하지만 참치나 연어같이 커다란 물고기에는 수은의 함량 같은 것들이 얼마나 되는지 참고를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생선을 드시는 것이 우리 몸에는 좋지만 생선 속의 수은의 함량이 우리 몸의 호르몬을 교란시키기 때문에 잔멸치나 고등어도 작은 것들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지방 중 코코넛, hemp seed, 아몬드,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 등이 있습니다. 끼니마다 샐러드를 드시는데 한 가지 한 종류의 채소가 아닌 여러 칼라의 종류별로 토마토, 양상치, 당근, 오이 등의 여러 가지를 혼합해서 샐러드를 드시는 것이 다낭성 낭종을 개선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식사 외에 정제로 나와 있는 오메가3를 섭취하는 것은 수은에 걱정을 하지 않고 좋은 지방을 드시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것들이 알이 굵어서 드시는데 좀 많이 불편해 하십니다. 그래서 어린이용 오메가3를 입안에 넣어 터트려 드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드실 때 장이 건강해야 하는데요. 현대인의 식생활은 장내의 세균의 불균형이 굉장히 많이 초래되어 있습니다. 모든 음식들이 장에서 원활하게 흡수되지 않는다면 다낭성 낭종의 개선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유산균을 함께 복용하시는 것이 한 방법입니다. 유산균은 주로 위산에 약하기 때문에 다른 식사와 같이 드시지 않고 아침 공복 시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낭성 낭종이라고 진단을 받았을 때 내 라이프 스타일을 어떻게 무엇을 바꿔야 하지? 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좋은 지방을 드시고 탄수화물을 줄이고 당분을 줄이고 야채를 드실 때도 여러 종류의 야채를 함께 드시는 것이 개선 효과가 있고 수면 전에 식사는 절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깨어있을 때는 하루에 3끼보다는 4끼나 5끼로 소량을 여러 번 드시는 것이 훨씬 더 다낭성 낭종 또는 비만, 체형 관리에 좋은 식이요법입니다. 감사합니다.